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재명 부부 기소, 윤석열 부부 수사. 네, 이재명 의원이 지금 기소를 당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김혜경, 에, 이 이재명 부인이죠. 에, 지금 이제 에, 기소를 준비하고 있는 거죠. 준비. 그런데 이 김혜경 법카, 이 법인카드 의혹에 대해서 에, 배모 씨 관련자죠. 어, 이 기소가 됐습니다. 네, 이 앞으로 복잡하게 돌아갈 텐데요. 네, 그래서 검찰이 에, 법카 유용 의혹, 네, 배모 씨를 기소했고, 에, 김혜경은 추후 결론을 내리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사실상 이 에, 업무상 배임 혐의에 대해서 계속 수사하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에, 이러한 부분들이 이, 전개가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재명, 에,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기소가 됐는데 이걸 이제 정치 탄압으로 몰고 가고 있는데, 에, 사실상 이 부분은 에, 이재명 범죄 의혹이 에, 그동안 일 년 동안 계속 에, 의혹이 있었기 때문에 확실하게 털고 공정하게 수사를 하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 정치권이 계속 이렇게 에, 뭐 정치 탄압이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게 사실 빨리 예, 검찰과 경찰이 정치로부터 독립해야 돼요. 이게 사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게 독립이 안 됐다라는 것을 서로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인정. 네, 그래서 이제 정권만 들어서게 되면 예, 경찰, 검찰이 정권에 예, 진짜 뭐 개가 되는 일은 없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한쪽에서는 이재명보다 문재인 척결이 더 시급하다 이렇게 펜앤드, 펜, 에, 펜앤드 마이크는 전하고 있는데요. 에, 사실상 에, 이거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에, 조사를 하는 것이 중요하다. 뭐 여기서 보면은 주동식 칼럼에 에, 이재명이냐 문재인이냐 누구를 먼저 척결할 것인가. 이재명의 범죄 내용은 본질적으로 자범 성격이다. 문재인은 진짜 문제점은 다른 곳에 있다. 내란 외환 및 여적죄 수준이다. 대한민국 약화와 해체를 목표로 했다. 에, 또 윤 정권의 가장 큰 위협은 문재인이지 이재명이 아니다. 문재인을 잡아야 한다. 공격을 놓치면 에, 윤석열이 당한다. 뭐 이러한 글을 에, 전하고 있네요. 네, 그래서 에, 주동식, 네, 이 주동식 씨가 이렇게 쓴 칼럼 내용이고요.
네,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는 국정농단 특검 규모로 네, 이렇게 아주 크게 지금 전개한다 이런 입장이고요. 네, 특검은 파견검사 이십 명, 파견 공무원 사십 명 등 네, 백여 명 규모, 어, 규모로 꾸려진다라는 것입니다. 네, 김건희 특검법과 국정조사 요구를 동시에 추진하겠다 지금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에, 논문 표절 의혹은 국정조사로 규명하고 방탄특검 비판엔 정치공세 일축이다. 에, 이 대표 기소 관계없이 특검을 추진하고 에, 대통령 거부권은 노골적 이해 충돌이다. 네, 신속한 수사 결론, 국정의 도동. 네, 앞으로 이제 복잡한 상황이 많이 전개가 될 겁니다. 네, 민주당은 김건희 국정조사 전담조직 진상규명단도 구성한다. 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윤석열 대통령 선거법 위반 수사는 가능하다라는 거죠. 공소시효가 정지되는 것일 뿐 수사는 가능하다 해가지고 에, 지금 독립된 특별검사가 수사하는 것이 에, 바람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고발, 에, 후보자 시절 허위사실 공표, 에, 그리고 또 민주당이 김건희 목걸이 대여 의혹에 윤 대통령을 또 고발을 한 거죠. 네, 이렇게 지금 정치권인 에, 흐르고 있는 정황이고요. 에, 사실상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에, 독립검사가 철저하게 수사를 해야 되고, 에, 김건희 특검이나 국정조사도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에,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에, 이재명, 에, 김혜경, 문재인 수사도 완벽하게 이루어져야 된다. 에, 그리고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 외쳐야 되고, 에, 그리고 제삼지대에서 국민들은 에, 힘을 모아야 됩니다. 네, 이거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에, 비리 의혹 국정을 에, 대선 때부터 계속 전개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의 이익에 도움이 전혀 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